안녕하세요. 정핑크입니다. 오늘도 일일캐를 깨러 야생으로 출발합니다. 밤일 때 왔네요. 옆에 대나무들이 보이길래 판다를 찾아보기로 했습니다. 판다야 어디에 있니? 판다를 발견했어요. 판다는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판다는 대나무를 좋아하죠. 맛있게 먹으렴. 판다 먹방 보다가 친구 만들어주기로 했어요. 다른 판다 찾으러 돌아다니다가 발견했어요. 대나무를 들고 데려옵니다. 힘들게 데려왔는데 이미 한 마리가 와있네요. 일단 대나무 주면서 가족을 만들어줬습니다. 귀여운 아기 판다가 나왔어요. 판다 가족 보다가 대가족을 만들어 보기로 했습니다. 대나무 주면서 가족 늘려요. 하트 뿅뿅하고 눈 맞으면 아기 판다가 뿅하고 나와요. 방해꾼 좀비는 저리 가라. 우르르 몰려오네요. 판다 종류가 다양하다고 해서 다른 종도 나오나 계속 대나무를 줘봤습니다. 판다월드가 되어가고 있어요. 지금 보이는 건 일반 판다랑 화난 얼굴 공격적인 판다가 있어요. 공격적인 판다를 잘못 때렸다가 계속 쫓아오면서 공격해서 도망 다녔어요. 다른 판다를 다치게 해도 쫓아와 공격한다고 하네요. 브라운 판다도 나왔어요. 검정 판다들 사이에서 브라운 판다가 나왔네요.
이 아기 판다는 왜 뒤집어져서 이러고 있을까요? 자세히 보니까 입모양이 웃고 있어요. 또 새로운 판다가 나왔습니다. 눈물과 콧물이 흐르는 약한 판다입니다. 등대고 눕는 걸 좋아하는 게으른 판다예요. 게으른 판다는 얼굴에 미소를 띠고 있어요. 게으른 판다라고 누워만 있는 건가? 게을러서 걸을 때는 가장 느린 육지 모기라고 하네요. 갈색 판다는 희귀 변종이라고 합니다. 메롱하는 판다도 보고 싶은데 안 나오네요. 아기 판다가 재채기하면 어른 판다가 점프합니다. 더 이상 새로운 판다는 안 나오네요. 걱정스러운 판다랑 장난기 많은 판다는 요번에는 보기 힘들 것 같네요. 오늘은 판다들과 놀면서 판다 종류를 알아봤습니다. 귀여운 판다들과는 여기까지 놀고 이만 인사해야겠어요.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